10월 19일 세계 유방암의 날, 세상이 분홍빛으로 물듭니다. 함께 기억합시다. 10월은 유방암 인식의 달로 그중 오늘 19일은 세계 유방암의 날. 유방암은 전 세계 여성에게 가장 흔한 암이지만 조기 발견하면 90% 이상 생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조기 검진. 30세 이후는 매달 자가 검진, 40세 이후에는 1, 2년마다 검진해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건강한 식사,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그리고 스트레스 줄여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이날을 기념하는 핑크리본은 1991년 미국의 수전지 코맨 재단이 핑크리본 캠페인을 시작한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세계 유방암 인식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으며 건물 다리타워 등을 분홍색 조명으로 밝히거나 시민들이 핑크리본 배지를 착용해 참여합니다. 그 안에 담긴 건 희망과 용기, 세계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에펠탑, 도쿄타워, 남산타워까지 모두가 핑크빛으로 빛납니다. 유방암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혹시 나도? 한 번의 검진이 당신의 삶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검진 권하기, 캠페인 참여하기, 건강한 습관 실천하기 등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10월 19일은 세계 유방암의 날, 분홍빛 희망으로 세상을 밝히세요.